어, 사람 없다.
그래, 사람 없다니까. 저것도 저것도.
야, 그러네. 맞네, 이거.
거고 이제 우리가 부른 차가 요게 지금 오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저희 나라에도 들어오면 이제 택시라는 직업이 없을 것 같아요.
음. 택시 기사님들이 이제 힘들어지겠죠? 직업이 없어지는 거지. 음.
음, 근데 이게 좀 비싸면 택시 사실.
야, 어디가? 야, 우리 차야 너.
음. 아, 요거네, 요거.
아, 에이사.
<laughs>
어어, 넌 또 어디 가니?
어, 뭐야?
아, 저 앞으로. <laughs>
안전한 곳에 세우면
안전한 곳에 세운다고. 자, 문이 열렸어요.
자, 들어가세요.
자, 타겠습니다. 어우, 기사가 없네. 어떻게 된 거지? <laughs> 아이고.
잘 부탁해. 영리야. <laughs> 네가 앞에 있어.
오, 잠깐만, 잠깐만.
좋아요, 됐습니다.
Hello from Waymo. As we get going, just give us one minute to cover a few riding tips. This experience may feel futuristic, but the need to buckle up is the same as always. So
음.
오.
fasten, please.
아,
안전벨트 잘 매세요.
오,
뭐가 있고.
어, 여기 앉아서 그, 아, 이게
아, 고개 가운데고.
그거 내 거야. 어.
어.
<laughs> 지금 내 거야.
아이고.
이야, 아, 운전자가 없어요, 여러분. 오, 좌회전 잘 돌아가고 있어요.
와.
코너링 좋고. 태희 기분 어때?
네, 너무 놀라운데요?
어?
아, 진짜, 진짜 자율주행 자동차가 생긴다고 말 들었는데 진짜 타보니까 완전
어. 어.
Process and remain in
놀라운데요?
말만 들었는데 타보니까 어때?
unless there's an urgent need to exit.
네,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음.
신기하고.
Rider support will connect with you and provide assistance.
와. 그럼 이제 이거 좌석 필요 없는 거 아니에요, 이게?
Finally, relax and thank you for riding with us.
와, 진짜, 진짜.
야,
음악도 트네.
어, 오.
그러니까요. 이거 딱 지도, 지도도 나오네요.
지금 어디 가라고 찍어 놓으신 거예요?
그 뒷자리에, 뒷자리에는, 예, 이제 어디 호텔 갔다가 다시 이제 이쪽으로 온다고 우리 아까 탔던 대로.
음, 와. 자구어야, 이거 자구어? 음,
코너링도 좋은데?
음, 음.
코너링도 좋은데? 여러분 보십시오. 없습니다. 운전자가 도망갔어요. 이게 뭔 일이야. 지금 엘에이의 산타모니카 해변을 지금 웨이모라는 택시를 타고 지금 돌아보고 있어요. 체험입니다. 체험. 야, 오, 코너링도 아주 smooth하고 핸들도 잘 돌리네.
핸들이 돌아가요?
음,
돌아가.
신호도 잘 지키고, 어, 서는 것도 브레이크도 아주 잘 잡힙니다.
돌아가.
어, 우리 테이 어때요? 다시 한번 기분을 얘기해 주세요.
For your safety, the doors will remain locked when we arrive.
신기해요.
신기.
말로만 듣던 걸 직접 타보니.
Pull the handle twice to exit.
음.
The first pull unlocks, the second opens the door. Don't forget your phone, keys, or wallet. There are more drop-off options in the app.
<laughs>
폰키?
어, 친절하게.
예, 이제 첫 번째 stop 주소에서 이제 내릴 준비할 때 문을 한번 당기면 이제 잠김이 풀리고 또 한 번 당기면 문이 열리게끔 돼 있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음. 음. 열린다. 네. 아주 친절합니다. 어, 출발도 smooth해.
얘 봐봐, 핸들 다 돌아가.
응.
산타모니카 해변을 지금, 어, 깜빡이도 켜네. 좌측 깜빡이 켰어.
오, 깜빡이도 다.
일단 우선 멈췄다가, 어, 안 오니까 바로
우와.
와,
호텔 앞에 딱 데려다 줬어요.
전기차라서 소음도 좋아요.
그러네요.
하지만 우린 내리지 않아요.
네.
You're here. Please make sure it's clear before exiting.
어, no, um, no, we, we, we going back. <laughs> Sorry. Yeah, yeah.
호텔에 목적지를 했더니 얘가
Continue.
아, 우리가 또
Resume the ride.
어, Demon Hunters 있나 좀 찾아봐 주세요.
어,
Music Demon Hunters
음악을 어떻게 틀게 하지?
Golden. 이거 call 명령어가 있나요?
네, 어,
음악, 음악.
Music.
music이요?
음.
네.
Volume up이요? 아니면
아니요, 골든,
아니, 다른 걸.
아, 그, 아, 그거는 모르겠는데요, 저도.
Golden이란 노래. 어. 오, 유턴.
신청곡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뭐가 되긴 될 텐데 몰라서.
유턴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어, 이 정도까지만 해도
아주 순조롭게.
근데 만약에 이 차가 사고가 나면
네.
음.
어떻게 해요?
사고가 안 나도록 하지.
이제 누가 잘못했는지를 또 판단을 해야 되겠죠? 로봇가 잘못했는지.
Connected to rider support. This call may be recorded for quality assurance.
음.
Hi, this is Sam Mo. I'm calling to the rider sitting in the back seat on the left side. Can you please buckle your seatbelt properly with the strap across your chest and your waist?
The, the seatbelt?
아, 오.
Yeah, she, oh, okay.
Yes, the seatbelt.
야, 이거
Okay.
Yeah.
어디서 무섭,
Uh, I also noticed that the rider sitting in the left side is a child.
Okay.
Can you please confirm the child's age?
Oh, child age is uh, uh, thirteen.
어, 예.
Oh, okay. Thank you for confirming that.
Okay.
And yeah, just want to remind you to always buckle your seatbelt while riding with Waymo, as your safety is our main concern, okay?
Okay. Mm-hmm. Uh-huh. All right. Okay. Thank you very much.
You're welcome. Thank you so much for riding with Waymo and enjoy the rest of your ride. Bye bye.
Thank you. Bye bye.
야, 어디서 보고 있는 거야.
어, 카메라로.
네, 다 보고 있는데 <laughs> 시트벨트를 바로 안 매니까 저거 된 거고,
그러니까, 제대로 안 맸다고, 그러니까 제대로 안 맸다고, 이 하나가 넘어갔,
음, 시트벨트를 안 맸었니, 태희야?
예, 제 뒤로 풀렀어요.
아니, 맸는데, 이 하나가 넘어갔다?
이렇게.
아, 아, 그래서 그랬구나.
끈 하나가. 이것도 경험이다.
그리고 그리고 또 하나 또
어,
Good experience.
물어본 게 뭐냐면 그
음, 나이.
나이?
왼쪽에 있는 이제 그
내가.
음,
어린이 나이가 이제 얼마인지 확인을 어, 했어요. 몇 살인지. 왜 확인했냐면 어린이 아, 애기 같은 경우에는 그 카시 카시트이 있어야 되잖아.
아, 어. 아, 그렇지.
근데 이제 카시트를 안 하고 태우면 또 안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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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나이를 물어본 거예요.
나이가 몇 살이야?
그래서 제가 그냥 열세 살이에요. 그랬더니
몇 살이야?
음,
오케이 그랬어요.
만 나이로는 열 살, 그 한국에서는 열두 살.
음.
음, 그 뭐, 뭐, 얼추 맞아, 맞췄네.
상관없어.
어.
어.
예. 카시트를 앉아야 되는 나이가 아니잖아. 더 컸으니까. 애기가 앉아서 상관은 없어요.
Good ex,
애기를 못 타요?
아니죠.
아, 에, 의자가
그 애기 그 의자
시트가 필요한 거지.
있어야 돼.
있잖아. 애기 의자가 있어야지. 그런 것까지도 오늘 별의별 걸 다 경험하다.
야. 어, good experience다, 이거.
짧은 시간에.
나이도, 물- 야, 여기서
예.
이거 안 해봤으면 어떡할
나이까지, 어,
예.
뻔했어.
나이도 물어보고, 스페, 이거 하나 넘어갔다고 또
음,
Don't forget your phone,
잘하라고 그러고.
음, 음,
keys, or wallet. There are more drop-off options in the app.
음. 이제 좀 있으면 내리니까 이제 물건들 잘 챙기라고 하네요.
준비하라고. 음, 잊어버리는 거 없이. 태희야, 마지막 이제 곧 내릴 거예요. 친구들한테 소감 잘 얘기해 주세요. 지금은 얘기하지 마.
음. <laughs>
야, 진짜, 어.
어, 잘 탔네, 그래도.
네.
경험도 이 정도는.
네. 신기하게.
응.
어, 왔다. 진짜 왔다.
네, 우리 아까 이제 탔던데 맞은편이네요.
어, 길 건너 쪽에.
우리 버스고.
네, 이제 내려준대요. 자, 이렇게 건너서
가는 거를 한번 또.
아, 그런데 카메라가 있어.
자, 가세요, 이제.
가자, 가자.
자, 과연 어떻게 갈까요?
얼마나 똑똑해.
자, 가고 있습니다.
네.